대한민국이 북한식 공산주의 국가로 되어가고 있습니다. 아니, 되었습니다. 내란몰이, 그리고 숙청, 이재명 죄 지우기, 국가 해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칠십오만 명 공무원의 핸드폰 그리고 피씨를 계엄 전 육 개월, 계엄 후 사 개월, 그래서 십 개월치를 톨톨 탈탈 털겠다고 합니다. 결국 이거는 뭡니까? 공무원의 양심, 사상까지 모두 터는 영혼 탈곡기를 가동하겠다는 것 아닙니까? 이제 어제 군 장성 이십여 명 인사를 발표했는데 군 장성 인사 검증 과정에서도 계엄이 내란이냐 이런 걸 질문했다고 합니다. 결국 군 장성들에게 또 사상의 자유를 틀어막고 사상을 강요한 꼴입니다.